할렐루야. 젊음의 소리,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의 열정 있는 고백, 에벤에셀 찬양대의 귀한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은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만이 에벤에셀 청년들의 삶을 움직이는 힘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제가 임마누엘 교회에 오고 나서 가장 판타스틱하고 생동감 있고 멋지고 뷰티풀하고 익사이팅하고 러블리하고 은혜로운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린 우리 중고등부 연합 찬양대의 귀한 찬양의 고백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갑자기 떠올라가지고. 이 아이들을 바라보시면서 저와 같은 기쁨이 넘치시는 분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힘찬 박수와 할렐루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얼마든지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을 향한 성도님들의 후원의 길이 열려 있습니다. 제가 다른 자신감은 없어도 성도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향해서 후원하시는 것들을 거절하지 않을 자신은 있습니다. 언제든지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사랑과 후원을 아끼지 않으시는 우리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중등부에서 설교에 들어가기 전에 아이들과 항상 하는 인사가 있습니다. 자, 중등부 친구들 준비됐죠? 전도사님 창피하지 않게. 저희는 이렇게 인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중등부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인사로 우리 설교의 시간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중고등부와 그리고 우리 에벤에셀 찬양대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전도사님과 성도님들께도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는 지금 이 순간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에 집중을 하지 않고 졸 수도 있습니다. 또는 핸드폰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과 마음껏 떠들 수도 있고 다른 수많은 생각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의 사모함을 가지고 집중할 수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할 것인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하는 것을 우리가 원하는 것을 결정할 수는 있지만 그에 따른 결정에 따른 영적 열매는 아주 정확하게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포도나무에서 사과가 열릴 수 없듯이 말씀에 집중한 사람만이 말씀의 열매가 맺혀질 것입니다. 이 시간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헌신을 다짐하는 이 귀한 자리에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말씀의 축복의 열매가 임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로그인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아마 모든 성도님들께서 피씨나 스마트폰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직접 로그인 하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아주 기본적인 예로 우리가 사용하는 이메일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인터넷 뱅킹, 모바일 뱅킹, 인터넷 쇼핑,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게임을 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로그인입니다. 어쩌면 이제는 로그인이 일상화된 그런 생활을 우리가 하고 있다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닐 것입니다. 저도 청소년 시절에 참 많은 게임에 로그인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중에서도 미국의 블리자드라는 유명한 회사에서 개, 개발한 디아블로 투라는 게임이 유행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도 역시 그 유행에 휩쓸려서 그 게임에 아주 제 온 삶을 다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해야만 했습니다. 원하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제 어떤 캐릭터로 게임을 진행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에는 칼과 창을 쓰는 전사, 그리고 활을 쏘는 궁수, 그리고 마법을, 마법을 쓰는 마술사, 그리고 여러 가지 몬스터들을 자유, 자유자재로 소환하는 소환사, 그리고 민첩, 민첩한 움직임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암살자 등 다양한 모습의 캐릭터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게임을 할 때 항상 처음에는 전사로 시작하는 경향이 있어서 전사를 선택했습니다. 남자답게 근육도 탄탄하고 몸집도 크고 역시 남자는 전사지 라는 생각으로 전사를 선택해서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한창 게임을 진행하고 있는데 전사는 칼이나 창으로 싸움을 하기 때문에 원거리 공격이 안 되다 보니까 자꾸만 맞으면서 싸울 수밖에 없는 현실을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불만이 생겨버린 것입니다. 아, 왜 이렇게 맞으면서 싸워야 되지? 더 솔직하게 말하면 이 전사라는 캐릭터에 더 이상 흥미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로그아웃을 하고 다른 아이디 하나를 더 만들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와 패스워드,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이번에는 원거리 공격이 가능한 궁수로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 제 선택은 아주 완벽했습니다. 궁수는 원거리 공격이 가능하다 보니까 제가 최소한으로 맞으면서 상대방을 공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원거리 공격이 되는 대신에 귀찮게 도망가다가 쏘고 도망가다가 쏘고 컨트롤하는 게 아주 힘들고 귀찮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다시 말하면 이 캐릭터에도 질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역시 게임은 화려해야 제맛이지 라고 하며 궁수를 로그아웃하고 또 새로운 아이디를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마법사입니다. 상대방을 얼음으로 얼리고 불로 태우고 화려한 공격에 게임하는 시간이 가는 줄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마법사는 마법을 쓰는 대신에 상대적으로 몸이 아주 허약해서 몇 대만 맞아도 사망하게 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또 다시 마법사를 로그아웃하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역시 남자는 전사야 라면서 다시 전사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여러 아이디를 돌려가면서 게임을 즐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는 아니지만 어느 순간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믿음이라는 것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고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나를 만드신 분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세라는 사람을 택하셔서 홍해를 가르셨을 뿐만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 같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이나 구름기둥, 불기둥, 만나와 메추라기, 반석에 물 등을 제공하신 분이라는 이성적으로는 도저히 믿을 수 없었던 이 어마어마한 일들을 믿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라는 자가 아주 처절하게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며 못 박혀 죽었는데 그 죽음이 나를 위한 것이었다라는 터무니없는 사실을 우리는 믿게 되었습니다. 말도 안 됩니다. 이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수천억 명의 사람이 오고 갔는데 몇 년 전에 돌아가신 내 할아버지도 아니고 이천 년 전에 돌아가신 예수가 나와 상관이 있다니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제가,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그리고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께서 믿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갖게 되었을 때 우리에게는 새로운 은혜의 삶이 펼쳐졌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새롭게 로그인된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아이디, 그리고 예수를 믿는 믿음이라는 패스워드를 사용해서 로그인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큰 은혜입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되었을 때, 즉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로그인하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느꼈던 감격과 감사를 지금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는 한 가지의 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셨을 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신의 형상, 즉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꿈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삶이란 곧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삶이란 결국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로그인 되어서 하나님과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끊임없이 느낄 수 있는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내 삶에는 감사밖에 고백할 것이 없다라고, 주님이면 충분하다고 했던 그 정체성이 어느 순간부터 참 지겹고 따분하고 재미없고 손해보는 것 같고 바보 같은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제가 마법사로 로그인해서 게임을 하다가 지겨움을 느끼고 전사로 돌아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느샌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아이디로 살아가는 삶의 범위를 좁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학원에서도 그리고 친구들과 관계하는 관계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아이디, 이 한 가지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왔는데 어느 순간 내가 교회에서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중고등부 아이들이, 중, 우리 중등부 아이들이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제 앞에서 실수로 아이들의 습관, 욕이 많이 습관이 돼 있기 때문에 실수로 제 앞에서 욕을 하거나 그러면 아, 전도사님 죄송해요. 교회에서 욕하면 안 되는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교회에서 욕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말의 진짜 의미를 아십니까? 이 말의 의미는 교회에서는 욕을 하면 안 되는 공간이고 교회를 벗어나면 욕을 해도 된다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우리 아이들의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아이들도 나름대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으로 로그인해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런데 교회를 벗어나는 순간 마음껏 욕하고 마음껏 죄를 지을 수 있는 다른 정체성으로 로그인하며 아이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런 중고등부 아이들을 그 누가 정죄할 수 있습니까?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죄송합니다. 아이들이 이런 이야기도 저한테 종종 합니다. 제가 어 누구야? 너희 부모님 정말 훌륭하신 분이더라. 정말 믿음이 좋은 분이셔. 이렇게 칭찬을 하면 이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도사님, 저희 부모님은 교회에서만 그래요. 집에서는 교회에서, 교회에서의 모습과 완전히 달라요. 전도사님, 속지 마세요. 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여러분은 직장으로 출근할 때 어떤 아이디, 어떤 정체성으로 로그인해서 출근길에 나서십니까? 세상의 법과 세상 문화를 아주 거리낌 없이 즐길 수 있을 만한 정체성으로 로그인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정에서는 어떻습니까? 역시나 다른 정체성, 다른 아이디로 로그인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자녀에게 담아서는 안 될 언어들을 거리낌 없이 사용하고 어머님, 아버님이 자녀들 앞에서 싸우는 모습을 아무렇지 않게 보여주시고 다 너를 위해서야 라는 말 한마디로 모든 것을 정당화시켜서 강압적으로 공부하는 기계로 살아가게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자녀가 겪고 있는 내면의 상처와 아픔, 그리고 아이들이 방에 들어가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혼자 눈물 흘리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 어쩌면 우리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외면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저에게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은 교회에서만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이 있는 것은 확실하지만 동시에 그 외에도 수많은 세상적인 아이디, 세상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로그인한 그 상태를 유지하며 머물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는 따라서 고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확한 선택을 하라. 아멘. 앞부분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여러 가지로 나누어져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가지의 아이디, 한 가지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정체성, 정체성을 가르쳐 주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직 그리스도인의 정체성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한 가지의 정체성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런데 우리는 이미 직장에서의 삶과 학교에서의 삶, 가정에서의 삶, 교회에서의 모습들이 완전히 분리된 채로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 가지 정체성, 여러 가지 아이디가 존재해서 때에 따라, 장소에 따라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마음껏 변장하며 바꿔가며 다른 모습으로 로그인하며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환경 때문이 아닙니다. 누가 책임을 전가한 것도 아닙니다. 그 어떤 누구의 책임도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누군가가 자, 오늘은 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어, 너는 욕을 안 하던데 자, 따라해봐. 욕을 할 때는 솔 정도의 음을 가지고 아주 강력하게 하는 거야. 한 방을 날려버리는 거야 라고 가르쳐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스스로 욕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욕을 하는 것입니다. 나는 충분히 욕을 하지 않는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는 우리에게 자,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밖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밖으로 나갈 때도 되지 않았니? 자, 이제 그만 열심히 하자. 그만 기도하고 이제 예배에 그만 집중하자. 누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까? 내가 더 이상 스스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기를 거부하고 다른 삶을 살아가기로 내가 선택한 것입니다. 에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살아가는데 어떻게 신앙만으로 살아갑니까? 그건 미련한 신앙인이죠. 시대가 많이 흘렀습니다. 이제는 보수적이고 뭔가 깐깐한 듯한 그런 신앙은 더 이상 시대에 맞지 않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자들 때문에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것, 누가 결정하는 겁니까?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은 선택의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주님을 섬기고 싶지 않거든 조상들이 강 저쪽에 메소포타미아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땅 아모리 사람들의 신들이든지 여러분이 어떤 신들을 섬길 것인지를 오늘 선택하십시오. 나와 나의 집안은 주를 섬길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육 장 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결정하는 겁니다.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바라옵기는 사랑하는 우리 중고, 중고등부 친구들과 이곳에 모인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꿈꾸고 계신 하나님의 형상, 한 가지의 정체성, 한 가지의 삶의 모습, 오직 그리스도인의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귀한 믿음을 선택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어떻게 해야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로그인한 상태로 머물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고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마음을 잘 지켜라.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반드시 겪게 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고 싶은, 그만하고 싶은, 적당히 하고 싶은 유혹에 부딪히는 일들입니다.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술을 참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나니 의지할 분이 술이 아니라 예수라는 사실을 깨닫고 술을 끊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집사 직분도 받고 권사 직분도 받았습니다. 분명히 더 믿음의 삶을 향해서 나아갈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다시 술을 찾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신명기 사 장 구 절은 오직 너는 스스로 감사하며 네 마음을 힘써 지켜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은혜를 사모하던 그 마음을 지켜내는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마귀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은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즉 마음의 틈을 잘 지켜내야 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양의 물을 담아놓은 양동이도 작은 틈이 생기면 결국 다 쏟아지게 됩니다. 내 마음의 틈을 막지 못하면 아무리 성령의 기름이 내 마음에 부어진다고 해도 결국 다 흘러나가게 됩니다. 틈이 생기면 유혹에서 벗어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것이, 머무는 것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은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가룟 유다에게 물질이라는 틈이 생겼고 마귀는 그 틈으로 유혹하고 가룟 유다를 무너뜨렸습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게 되는 것도 밧세바를 본 순간 성적인 마음에, 마음의 틈이 생겼고 유혹은 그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지켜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마음을 지켜내는 것에서 믿음의 삶과 죄의 삶이 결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마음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믿음을 잘 지켜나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정확한 선택을 하고 그 마음을 지켜낼 수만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여러 가지 아이디, 여러 가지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꾸고 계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삶, 한 가지의 정체성의 삶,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은혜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이 지나갔고 새 것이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죄의 모습들이 다 벗겨지고 오직 한 가지의 정체성, 하나님의 꿈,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우리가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은 그러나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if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만약, 만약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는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는다면 여전히 당신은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정확히 믿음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로그인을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로 결정한다면, 하나님의 은혜의 마음을 지켜낸다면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번 이천십칠 년도 중고등부 여름 캠프는 우리 아이들이 이전의 삶들을 다 벗어버리고 새 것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에서 계획된 귀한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이번 여름 캠프를 통해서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로그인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를 향하신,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을 발견하시고 광야 같은 세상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임마누엘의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꿈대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으로만, 그리스도인의 삶으로만, 한 가지의 정체성으로만 로그인해서 성경에 약속된 놀라운 축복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일주일은 총 백육십팔 시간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 아이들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은 두 시간입니다. 이것을 다시 퍼센테이지로 환산하면 우리 아이들이 일주일 동안 교회에서 보내는 시간이 약 삼 퍼센트가 됩니다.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는 세상의 수많은 유혹들 속에 억압과 상처와 아픔과 눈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아이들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약 삼 퍼센트의 영향을 가지고 약 삼 퍼센트의 영향을 가지고 구십칠 퍼센트의 삶을 움직여야 하는 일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만 우리 중고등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은혜를 확률로 계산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큰 오류입니다. 그러나 통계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 확률, 이 삼 퍼센트의 확률을 높이고자 아이들을 만나려고 합니다. 연락을 하고 내가 학교 앞으로 갈게, 잠깐만 만나줘, 맛있는 거 먹자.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저는 아이들에게 연락합니다. 그런데 이미 꽉 차 있는 아이들의 학원 스케줄 때문에 도저히 아이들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 삼 퍼센트의 확률을 높일 방법이 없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이 삼 퍼센트의 기적을 하나님께 구해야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고이 때 예수님을 만나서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게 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지금 예수님을 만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뼈저리게 느끼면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간절하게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이 시간뿐만 아니라 날마다 이 자리를 기억하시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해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이번 여름 캠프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온전히 거하는, 온전히 로그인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시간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